2025년 서울 구로구에 있는 5억짜리 아파트를 산다고 가정해봅시다. 내가 가진 돈은 2억 원, 나머지 3억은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 마련합니다. 흔히 말하는 주택담보대출이죠. 요즘 대출금리는 조건에 따라 다르지만 여기선 연 3% 고정금리로 가정해볼게요. 대출 상환 방식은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원리금균등상환입니다. 보통 직장인은 대출을 10년이 아니라 30년 만기로 받습니다. 이 조건으로 10년 동안 매달 갚는다면 월 상환액은 약 126만원, 10년간 총 납부액은 약 1억 5,178만원이 됩니다. 이 중 이자는 약 7,983만원이며 10년 후에도 남아있는 대출 원금은 약 2억 2,800만원입니다. 취득세는 약 3,500만원, 부동산 중개수수료는 약 200만원, 등기비용과 법무사 비용까지 합치면 총 약 3,800만원이 필요합니다. 즉, 실제로 들어가는 초기 투자금은 2억 플러스 3,800만원, 총 2억 3,800만원입니다. 그리고 집을 보유하는 동안 드는 돈도 있습니다. 재산세 약 800만원, 건강보험료 증가분 약 900만원까지 포함해서 10년 동안의 총 보유 비용은 약 6,500만원으로 계산됩니다. 이자까지 포함된 금액입니다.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집값은 어떻게 될까요? 구로구는 과거 10년 동안 연평균 약 6.8%씩 상승했어요. 같은 속도로 오른다고 가정하면 5억짜리 아파트는 10년 후에 약 9억 6천만 원이 됩니다. 이제 집을 팔 때를 생각해봅시다. 매도시 부동산 수수료로 약 480만 원이 빠지고 남아있는 대출 원금 약 2억 2,800만 원을 모두 갚으면 내 손에 남는 돈은 약 7억 원입니다. 여기서 처음에 내가 투자한 2억 3,800만 원을 빼면 명목 수익은 약 4억 1,200만 원입니다. 그런데 물가도 고려해야겠죠? 한국은행 기준으로 평균 물가 상승률은 연 2.3% 정도입니다. 이걸 감안하면 4.1억 원의 수익은 실제로는 약 3억 3천만 원 정도의 현재 가치를 갖게 됩니다. 그리고 지금의 2억 원도 물가 때문에 10년 후에는 약 1억 6천만 원의 가치밖에 되지 않습니다. 이걸 감안하면 총 실질 자산은 약 5억 원으로 볼 수 있어요. 결론적으로 내 돈 2억을 넣고 집을 샀을 때 10년 후엔 물가까지 감안해도 2.5배 이상 자산이 불어난 셈이 되는 겁니다. 물론 이런 계산은 여러 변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. 집값이 오르지 않거나 대출 금리가 예상보다 높아지거나 세금 정책이 바뀌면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까지의 흐름을 보면 실거주 목적의 부동산 구입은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자산 증식 수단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. 집을 사야 할지 고민 중이라면 오늘 이 분석이 현실적인 기준이 되었길 바랍니다. 부동산으로 돈 버는 모든 방법 가르쳐 드립니다. 부동산 정복하기 구독 누르고 받아보세요.